네, 안녕하세요. 미가쌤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켰어요. 네, 제 건강이라던가 저 자신을 너무 돌보지 못하는 바람에 정말 중요한 시점에서 이렇게 방송도 못하고 이런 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정적으로 어떤 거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한쪽으로 너무 쏠렸다. 그리고 제가 너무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내 자신의 평정심을 잃었다라는 점에서 반성을 좀 많이 했습니다. 분명히 좋은 날이 옵니다. 그동안 긍정적인 메시지보다는 굉장히 염려되고 걱정되는 정보들이 너무 흘러 넘치고 있죠. 이재명이라는 그 인간 하나가 파도 파도 어쩌면은 이렇게 많은 것들이, 비밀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지 경이롭습니다, 진짜. 그렇게까지 그 인생을 살았다는 게 보통 인간의 삶은 아니구나. 특히 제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돼 왔고 또 키워져 왔고, 그리고 미국이 이런 모든 것들을 알고 있다라는 점에서는 상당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모스탄 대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재명이란 인간이 너무나 큰 범죄 조직에 연관이 돼 있다라는 어떤 뉘앙스, 그게 사실이 아니기를 바랄 만큼 너무나 끔찍한 일이다라고 얘기를 흘렸는데, 지금 캄보디아 사건이라던가, 그리고 그 수조 원의 돈을 또 저수지를 또 만들어서 해외에 지금 묵혀져 있다라는 정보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파도 파도 끝이 없습니다. 특히 김현지, 제가 우려되는 점은요, 이재명 못지않게 비밀들이 굉장히 많고 오랫동안 준비되어 온 어떤 인물이라고 보여져요. 지금 모든 국민들이 굉장히 의구심을 갖고 김현지에 대해서 계속 알고자 하고 지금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있는데, 이 관심을 치우기 위해서 또 다른 감추기 위한 스캔들이 또 크게 또 터져나오는 게 아닐까, 우려스럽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어떤 정치적인 부분을 덮으려고 국민들의 시선을 다른 쪽으로 돌리려고 하는 의도적인 그런 계획들이 지금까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연예인들의 큰 이슈라던가 이런 걸 하나 터트려 준다든가, 시선을 돌릴 만한 사고를 크게 일으킨다든가 이런 일이 없기를 제가 지금 우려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병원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 이렇게 많이들 아프구나. 스트레스성 내지는 또 더 발전되면은 질병으로 나타나는 건데, 지금 돌아가는 이 현상들만 보면은 밤에 잠이 안 올 정도로 걱정이 되는 건 맞습니다. 감성적으로 너무 휘둘리다 보면은 내 삶이 엉망이 된다. 거기에 대한 감정적인 부분에서 해결을 못하면 그게 결국 내 몸을 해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동안 정말 오랫동안 스트레스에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건강에 지금 적신호가 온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이 몸 상태가 아직 검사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결국은 몸 안에 염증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두통이라던가 그게 굉장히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그리고 무기력증, 이런 어떤 온몸이 뭐 아프고 또 관절염 같은 게 생겨서 <laughs> 진짜 이 나이에 지금 손가락 관절염이 생겨서 막 욱신욱신 아프고 막 이래요. 이런 것들이 다 몸에서 염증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염증이라는 자체가 그냥 놔두면 어디서 어떻게 크게 질병을 일으킬지 모르는 그런 어떤 비상사태 같은 몸이죠. 의학적으로도 상식을 깨는 의학 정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요즘 제가 관심을 갖는 게 버터예요. 네, 뭐 여러분들도 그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지만 제가 이제 방탄커피라 그래서 아, 그건 그냥 다이어트 어떤 그런 정보인가 보다라고 했는데 핵심이 지방이더라고요. 좋은 지방. 그리고 뇌는 그 지방으로 많이 이루어진 그런 조직체이기 때문에 굉장한 좋은 지방을 연료로 쓰기 때문에 그런 지방이 몸에 굉장히 필요하다. 근데 버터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버터도 그냥 버터 말고 기버터라고, 예를 들면 우리가 우유를 먹고 소화를 못하는 뭐 유청 단백질이라던가 다 걸러내고 일단 순수 지방만 이렇게 해서 가연점도 되게 높여서 그거는 뭐 밥을 볶아 먹든 뭐를 이렇게 계란 후라이를 하든 오히려 몸에 굉장히 좋은 버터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직접적으로 뇌에 영양을 공급하고 저처럼 뭐 뇌에 영양이 필요한 사람한테는 그 버터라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알고 아침 루틴부터 제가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요. 건강하게 뭐 살도 빠지는 것도 있지만 그 살 빠진다는 게 몸에 안 좋은 체지방들을 밖으로 배출시키고 분해해주는 그런, 그러니까 몸도 가벼워지고 그리고 건강에도 좋은 그런 게 있어서 여러분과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물을 끓여야 되겠죠. 커피물을. 네, 커피는 좀 곰팡이 독소가 없는 그 양질의 커피를 구해서 하는 게 좋지만 지금 제가 간단하게 그냥 캡슐 커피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버터라는 제품이 쿠팡에 있어요. 특히 목초목은 기버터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링크를 좀 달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일 중에 MCT 오일이라고 있어요. 요게 굉장히 또 몸 안에 에너지를 주는 지방이에요. 굉장히 질 좋은 건데 요것도 일단은 여러분들이 찾기 힘들면 이 C하고 8이라고 써 있는 요게 가장 좋다고 해서 일단은 이걸 먹고 있습니다. 버터를 이렇게 커피로 마시는 게 몸에 좋다는 거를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봤지만 이 책을 좀 읽었어요. 이게 최강의 식사라고 이 책에 버터에 대한 그 건강 상식이라던가 기름, 지방에 대한 거, 그리고 우리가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지 건강하게 살 수 있나. 이분도 IT 계통의 그 외국인 CEO인데 사회적으로는 성공했고 부를 얻었지만 몸무게가 140kg가 넘는 거구였고 여러 가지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했지만 운동도 하고 그랬는데 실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의학적으로나 아니면 방법을 찾기 위해서 본인이 살기 위해서 병원에서 거의 그냥 놔두면 죽게 될 것이다. 그래서 본인이 살기 위해서 고도로 연구를 해서 이거를 찾아낸 사람이고 본인이 효과를 보고 지금은 살도 빠지고 건강을 유지하고 젊어지고, 그래서 이런 책을 낸 것이 화제가 돼서 그 많은 분들이 방탄커피라는 이게 굉장히 건강에도 좋은 방법이구나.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 아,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이게 써보니까 제일 간편하더라고요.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차박할 때 이 커피도 물이잖아요. 이 물과 이 기름, 버터 이런 것들이 잘 안 섞여요. 그래서 항상 뭐 이렇게 섞일 수 있는 요런 게 그라인더가 필요한데, 기버터는 병이 있는데 병이 좀 커가지고 제가 들고 다닐 수가 없어서 <laughs> 덜어왔는데 색깔이 엄청 노랗죠. 기름을 먹으면 탈이 나는 분들은 처음에 요거 티스푼 한 스푼 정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제 커피가 나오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얘가 녹질 않고 굳네요. 자, 요 상태에서 저는 얘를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넣습니다. 알룰로스 액체가 있네. 단맛을 워낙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적당히 넣으면은 어떤 맛이냐면은 라떼 맛이 나요. 라떼. 진짜 제 라떼를 되게 좋아하는데, 맞죠? 자, 여기다가 이제 물을 좀 넣을 거예요. 네, 여러분이 좀 희석했을 때 쓰지 않을 정도, 요 정도 넣습니다. 그럼 이제 기름하고 커피하고 지금 안 섞여서 둥둥 뜨죠? 요거를 이렇게 갈 거예요. 잘 섞입니다. 생각보다는 조금 많이 저어줘야 돼요. 잘 섞이게끔, 이게 잘 섞여야 흡수가 잘 돼요. 그러니까는 잘 섞이게끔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좀 오래 하면 좋아요. 위에 이게 거품이에요, 거품. 근데 저는 여기다가 시나몬 가루를 여기다 좀 뿌려서 먹어요. 진짜 약간 믹스 커피. 중요한 건요, 제가 이걸 먹고 나서는 믹스 커피를 거의 안 먹어요. 생각이 안 나. 왜냐면 이 커피를 일단 아침부터 진하게 먹었고, 그리고 여기에 그 맛이 믹스 커피하고 상당히 비슷하면서 라떼 맛이 나요. 그러니까 아침에 이거 한 잔을 마시면 이게 농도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속이 쓰실 수도 있어요. 커피 진하게 먹으면 연하게 드셔도 됩니다. 그거는 농도는 상관없는데 이게 딱 커피 믹스 <laughs> 맛이에요. 농도가. 점심때까지 먹지 않습니다. 그냥 별로 먹을 생각이 별로 없어요.
물만 조금 마셔주면 되고요. 그리고 나면은 12시가 넘어서 1시쯤에 점심을 먹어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팁이, 점심을 먹을 때 그때는 탄수화물을 먼저 막 먹으면은 혈당치가 또 올라갑니다. 인슐린이 또 분비가 되고, 그러면 또 우리가 항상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점심 식사는 가능하면 단백질이나 지방 위주, 그리고 탄수화물을 가급적 적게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해요. 효과를 보려면. 간헐적 다이어트 뭐 이러면서 간헐적 내 몸에 지방을 태우고 독소를 빼놓는 그 공복 기간을 늘리는 거 있죠. 그 시간을 16시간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야지만이 내 몸에 그런 어떤 작용들이 생긴다. 저녁을 먹고 나서 자고 나서 이걸 한 잔 마시고 12시, 1시까지 비워놓은 상태라면 거의 이제 간헐적 단식과 똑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좋아요. 물 위에는. 우리가 흔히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아라 그러는데, 사람을 안 미워하기가 정말 힘든 케이스였어요. 내가 누구를 막 욕하거나 저주하거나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었는데, 여러분도 <laughs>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한 사람을 이렇게까지 내가 정말 욕을 하고 <laughs> 그리고 증오하고 그랬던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그거 자체가 저한테 안 좋은 거죠. 저한테. 누구를 미워하고 욕하는 것이 결국은 부메랑이 돼서 나를 친다는 거, 그걸 이번에 참 뼈저리게 <laughs> 느꼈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네, 뭐 짝퉁이를 용서하자 뭐 <laughs> 그런 게 아니고, 내가 그 감정 조절 때문에, 감정으로 인해서 누구를 미워하고 분노하는 감정으로 인해서 내가 다쳤다는 거에 대해서 무의식연구소, 네, 그 내용을 보면서 느낀 바가 되게 많았습니다. 전쟁 부분에서도 우리가 염려를 많이 하자고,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닌가. 네, 전쟁이라는 것 자체도 자살과 같은 것이다. 사람이 어떤 순간에 끈을 놓는 이런 것들이 나라로 본다면 전쟁과 같은 결말이다. 스스로 개인이 죽든 나라의 어떤 전쟁으로 인해서 죽든, 그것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부터 우리가 도와야 된다. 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내 주변에 힘들어하는, 전쟁과 같은 그런 어떤 개인의 자살까지도 생각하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마음으로 돕고 위로해주고 힘을 주고 이럼으로써 주변부터 돕는 그런 어떤 사람이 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습니다. 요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불안감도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결코 가난하지 않다. 다들 부유하다. 다만 결핍이 있을 뿐이다. 상대적인 결핍이죠. 제가 이제 차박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어제도 그 서울에서 그 차박 캠핑카 쇼? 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궁금해서 사실 촬영도 할 겸 갔었거든요. 그런데 좀 놀랬던 거는 캠핑카가 없어요. <laughs> 아니, 캠핑카 쇼면은 원래 캠핑카가 있어야 되잖아요.
캠핑카 전시회인데 사실 캠핑카가 결국 한 대밖에 없었습니다. 네, 요즘 캠핑카 시장이 굉장히 안 좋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요즘 캠핑카 업체들도 굉장히 힘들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중고 캠핑카가 넘쳐나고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캠핑카가 팔릴까 해서 갔는데 역시 제 생각대로 달랑 캠핑카 개조한 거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운전하실 때 캠핑카는
수전이 바로 입구에 있네요. 여기 지금 창문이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네, 화장실 부착형인 것 같은데요. 여기 바로 이렇게 조그만 식탁이 있고 그 위로
9천만 원대인 건데 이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가를.
사실 별로 찍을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이 캠핑 산업도 경제의 이런 어떤 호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어려운 시점에서 되게 캠핑 사업도 지금 힘들어져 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고 왔습니다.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직까지 우리나라 사람들 캠핑 많이 <laughs> 다닙니다. 솔직히 제가 보니까 저는 사실 비용이 너무 만만치 않아 가지고 노지 쪽으로 좀 많이 좀 다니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 자연을 보기 위해서 굳이 어떤 개인이 차려놓은 캠핑카가 편하기는 해요. 뭐 화장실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잘 돼 있긴 하는데 불편하더라고요. 사실은 돈도 돈인데 보통 뭐 좀 경치 좋고 이런 데는 막 8만 원, 9만 원 막 그래요. 평일에도. 그리고 보통은 좀 저렴하다 그러면 4만 원, 5만 원, 6만 원이 평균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전을 위해서 많이들 가시죠. 요즘 같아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추석에 모든 제가 아는 근처에 있는 캠핑장 하루 정도는 제가 가려고 그랬는데 꽉 찼습니다. <laughs> 예약이 꽉 찼고, 또 이번 추석 때 역대급으로 해외 또 여행을 많이들 가셨더라고요. 아이러니하게도요, 이러면 이럴수록 사람들은 그분들이 꼭 여유가 있어서 캠핑을 하고 해외를 간다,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너무 힘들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그럴수록 도피하고 싶고, 좀 피하고 싶고 좀 쉬고 싶고 이런 마음이 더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더 많이 들었어요. 차박을 하고 여행을 하는 심리는요, 사람의 영혼은 자유롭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규제야 그런 탄압을 받고 누군가의 명령을 받는 거를 극도로 굉장히 싫어해요, 원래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적응을 잘하는 사람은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거를 약간 숙명처럼, 그거가 좋아서가 아니고 그걸 받아들임으로써 나의 어떤 거를 많이 누르면서 거기에 그냥 참아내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은 사회 적응력이 뭐 떨어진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고 영혼이 너무 자유로워서 그런 거를 못 견뎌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사람들이 많이 뭐 탓하는데, 그게 사주적으로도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자기의 그 영혼이 좋아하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그 일을 하는 게 가장 행복한 거거든요. 우리나라가 은근히 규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전에 한동안 제가 농막에 관심이 많아서 땅을 조그맣게 사서 한 50평, 100평이라도 사갖고 거기다 이제 농막을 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거기다 조그맣게 뭐 모두 심고 그러면서 자연과 접하면서 이렇게 살고 싶었는데, 갑자기 그냥 규제가 너무 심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데크도 달면 안 된다, 그리고 뭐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예, 신고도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벌금 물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요 하기가 싫은 거예요. 예, 뭔가 나의 그 자유를 빼앗는 것 같고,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렇게 관이 개입하면서 제재를 하는 게 굉장히 숨막히는 거거든요. 그 이후로 저와 같은 꿈을 꿨던 그 농막에 대한 꿈을 접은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전에는 이런 공공 그런 주차장이나 이런 데서도 차박은 할 수 있었거든요. 스텔스 차박이나 여기서 간단한 취사를 할 수 있게 안전하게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 많이 이용했었나 봐요. 근데 또 이제 그렇지 못한, 네, 공공질서를 안 지키는 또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뭐 쓰레기 버리고 화장실에다가 막 더럽게 하고 이런 몇몇의 사람들 때문에, 네, 또 그게 또 규제 대상이 됐죠. 그래서 이제는 주차장에서는 절대로, 네, 컵라면도 먹으면 벌금을 무는 이런 규제가 됐습니다. 그거를 국가 차원에서 하지 마라 하지 마라고 규제를 하는 것보다는 관리를 해주면서 뭐 약간의 유료를, 네, 돈을 받더라도 관리를 해주면서 그런 거를 누릴 수 있게 좀 열어놔야 되는데, 너무나 극단적으로 하면 안 돼, 이것도 안 돼, 너네가 이러니까 하지 마, 계속 누르면 누를수록 우리의 자유는 계속 억압되고, 또 이렇게 힐링을 하고자 하는 이런 도시에서 나와서 정서적으로 좀 쉬었다 가야 또 나름대로 치유가 되고 또 사회에 또 다시 또 환원을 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너무 규제로 묶어놓다 보니까 너무 정신적으로 삭막한 거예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아파트라든지 이런 콘크리트 안에서 이렇게 갇혀 지내는 것 자체가 거의 뭐 사육당하는 느낌이잖아요. 답답하고. 그래서 우리가 창문이 하나 있고 없고가 굉장히 중요하듯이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자유롭게 자연을 보고 자유롭게 다니는 것 자체만으로도 숨통이 트여요. 그러면서 정서적으로도 되게 안정감이 있고 하는데, 지금 이런 불안한 가운데서 오히려 사람들은 쉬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해외라도 가고 싶고, 이런 어떤 마음이 올라와요. 우리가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받은 적은 처음이거든요. 이번에 캄보디아 사건만 해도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지금 몇 명인지도 정확하게 통계가 안 돼요. 이렇게 죽어나가고 고통당하고 있는데 관이라는 건 뭡니까? 정부는 국민들을 보호하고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그 정부의 말을 따르기도 하지만 그들의 도움과 어떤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계속 제한만 당하고 계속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떤 규제만을 강조하고, 그리고 우리가 보호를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나몰라라 하면서 방치돼 있고, 우리나라 치안이 이렇게 두려웠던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원래 차박을 제가 가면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야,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서운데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중국인들이 무비자로 들어오면서 어떤 범죄 조직이 들어왔나 알 수가 없고, 이런 상황에서 젊은이들이 이런 식으로 실종이 되고, 이걸 진짜 믿어야 돼 할 정도로 끔찍한 일들을 겪다 보니까 공포감이 있어요. 공포감이. 모든 사람들이 빨리 눈을 떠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부정선거에 대해서 야, 요즘에 그런 게 어딨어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아직까지도 내 주변에 있더라고요. 또는 트럼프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재명이 너무 잘하고 있다, 혁신적인 대통령이고 뭐 하늘에 예언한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그게 이재명이다. 네, 토 나올 뻔했습니다. <laughs> 진짜. 그 사람들의 머릿속을 열어보고 싶어요. 네, 저도 지금 머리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병원에서 치료를 <laughs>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제 머리보다도 상당히 심각한, 그 정도까지도 판단력이 없다면 과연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이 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아요. 다행히. 정상적인 사고가 부족한 사람들이 너무 나대면서 일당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다, 우리보다 더 많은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거지만 실제적으로 그렇진 않죠. 그런 환자들보다는 정상적인 우리가 훨씬 <laughs> 많습니다. 사실은. 그게 또 희망이기도 하고요. 뭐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진실을 알게 되면은 깨닫겠죠. 아, 정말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그런 날이 오겠죠. 윤석열 대통령님에 대해서는 저는 끝까지 지금도 지지하고 있고 존경하는 대통령이고 역사에 정말 대단한, 어떻게 보면은 나쁘게 결론이 나지면 실패한 혁명가 뭐 이렇게도 낙인 찍힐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떤 보여지는 게 꼭 다가 아니고 지금 과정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 미인으로 남지 않을까. 저는 끝까지 윤 대통령에 대한 어떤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누구는 같은 우파이지만 윤 대통령을 엄청 비난하는 사람들 아직도 있어요. 그러면 과연 윤 대통령 입장에서 대통령이 됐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되묻고 싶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지금도 멘탈을 꺾이지 않고 당당한 모습으로 육체적으로는 헬쓱하고 굉장한 나름대로의 개인적인 고충이 있지만 그거를 이겨내고 굉장히 성숙하게 굉장히 그릇이 커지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저희들도 많이 힘들지만 윤 대통령님에 대해서도 아직도 우리는 꺾이지 않고 지지하고 있고 누가 욕을 하더라도 저는 끝까지 윤 어게인입니다. 그냥 여러분과 같이 힐링하면서 지금의 상황을 공유하면서 같이 갑시다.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도 차질이 없게끔 최대한 건강 지키면서 저처럼 너무 감정에 휩쓸리다 보면은 건강을 다칠 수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우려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균형을 잘 잡기 위해서라도 식생활 그리고 생활 패턴 이런 부분에서 본인은 일단 살아야 나라가 살지 않습니까? <laughs> 전에는 제가 그랬어요. 나라가 있어야 내 건강도 있는 거지. 지금 내 건강이 문제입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제가 아프고 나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건강해야 나라도 있는 거구나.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려도 내 몸이 건강해야지 뭘 할 수 있는구나. 제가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무기력증이 오더라고요. 내가 뭘 할 수 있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그래서 많이 생각하고 반성하고 그리고 차분하게 지금 다시 다잡고 있습니다. 그럼 무조건 건강 챙기시고 다시 또 우리가 뛸 때 또 뛰어야 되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희망을 잃는 순간에 끝이에요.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견뎌 나가야 됩니다. 우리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많은 국민들, 여러분뿐만 아니고 지금 해외에서도 정말 노력하고 있고 최선을 다해서 나라를 구하려고 하는 분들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우린 끝까지 하나가 돼서 나라를 살리는 데 동참합시다. 그러면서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장기간이 되기 때문에 군인들도 전쟁에서 이기려면 몸이 건강하고 힘이 있어야 이기지 않겠습니까? <laughs> 우리는 거의 전쟁과도 같은 하나하나 이 개인이 거의 군인과 같은 그런 어떤 마음으로 나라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개인 개인 한 분 한 분 이성을 잃지 <laughs> 마시고 감성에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굉장히 냉정하고 그리고 굉장히 판단력 있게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움직입시다. 제 어떤 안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또 이렇게 또 뜨문뜨문 영상을 올립니다. 조만간에 아마 건강을 되찾고 다시 이제 제가 할 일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힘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방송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